WS 방송 김미성의 트로트 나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물은 미지근하게 드시죠? 네, 그리고 여름이라 해서 너무 찬 냉면은 많이 잡수세요. 아이고, 나 또 이러다가 냉면집에서 또 항의 들어와요. 많이 잡수세요. 네, 많이 잡수시고 늘 김미성의 트로트 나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야, 어차피 떠난 사람 우리 후배 김완수 후배가 웬만해서는 추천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 가수를 누님, 이 가수 노래 잘하는 가수니까 꼭 미성이 누님 트로트 나라에 출연해야 된다 하면서 처음으로 저하고 50년 지기인데 처음으로 이분을 소개했습니다. 와, 이름도 좋네요. 김준 씨 한번 마이크 앞으로 초대합니다. 김준 씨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그 여름인데 모자하고 의상하고 딱 어울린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그 김완수 씨, 그 어차피 떠난 사람을 부른 그 후배 가수가 웬만해서는 그 노래 부른 사람을 만족하게 생각을 안 하는데 저한테 한 2개월 전부터 이 얘기를 해서 오늘 초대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모처럼 나왔으니까 팬 여러분들에게 저기 카메라 보시고 간단히 인사 말씀 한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김준 씨.
김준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차피 떠난 사람 우리 저기 김완수 씨하고는 어떤 사이신지요?
예, 옛날부터 존경하는 선배님이고, 예, 너무나 좋으신 분이고, 예, 또 노래 쪽으로 인도를 많이 해주신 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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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요, 노래 교실도 하지만 그 사는 동네뿐 아니라 전국을 다니면서 봉사도 하시고 노래 못한 사람은 노래 지도도 하고 그 미성이 누님한테 첫째 잘해요. 가끔 용돈도 보내. 아이고, 아이고. 또 여러분들이 알아치면 저한테 또 용돈 보내니까 그냥 용돈 말은 안 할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팬 여러분들은 김준 씨 노래 실력이 얼마나 좋으면 그렇게 우리 김완수 씨가 소개를 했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제목 좋네요. 사랑이
사랑아가거라.
아, 사랑아 가거라. 제가 조금 눈이 좀 나빠요.
예.
이해하세요. 그리고 제가 난리 난리 났어. 김미성이 트로트 나라 지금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난리 브루스가 있네요.
예, 예.
이 두 곡은 어느 선생님의 곡이신지요?
저 아는 선배하고 같이 쓴 곡들입니다.
네. 아, 가사도.
예.
네. 그러면 사랑아 가거라 그리고 난리 브루스 연속 두 곡 듣고 나와서 다시 또 대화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우리 김준 씨가 여러분들에게 본인의 노래 사랑아 가거라 그리고 난리 브루스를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세요. 김준 씨 노래. 후후.
사랑하다가 마음 변하면 냉정히 떠나가나요? 좋아하다가 싫은 지금은 말없이 떠나가나요? 둘이 맺은 사랑의 약속 물거품이 되는 건가요? 그래 그래요 뒤돌아서서 눈물이나 흘리지 말아요.
네, 김준 씨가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립니다. 사랑아 가거라. 역시 김완수 씨가 추천할 만합니다.
사랑하다가 마음 변하면 냉정히 떠나가나요? 좋아하다가 싫은 지금은 말없이 떠나가나요? 둘이 맺은 사랑의 약속 물거품이 되는 건가요?
그래 그래요 뒤돌아서서 눈물이 나 흘리지 말아요. 둘이 맺은 사랑의 약속 물거품이 되는 건가요? 그래 그래요 뒤돌아서서 눈물이 나 흘리지 말아요. 날 미웠나 하지 말아요.
우후!